잘 알려지지 않은 소금 미용법 8가지. 소금은 미용 목적으로도 쓸 수 있는데 건강을 해치지 않고 외모를 가꿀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다. 소금이 셀룰라이트 제거에 도움이 된다는 점을 아는가? 과다하게 섭취하면 셀룰라이트를 형성할 수 있지만 조미료가 아닌 미용 재료로도 활용하는 소금은 국소 소금 미용법 같은 방법으로 셀룰라이트를 줄일 수도 있다. 과도한 소금 섭취는 여러 건강 문제와 연관되기 때문에 식단을 통한 소금 섭취는 제한되어야 한다. 소금은 미용 목적으로도 쓸 수 있는데 건강을 해치지 않고 외모를 가꿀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다. 이번 글에서는 새롭게 참고할 소금 미용법 8가지를 소개한다. 당신이 알지 못했던 소금 미용법 8가지 1. 각질 제거제. 각질 제거는 피부를 위한 특별한 트리트먼트다. 죽은 피부 세포와 자외선, 환경 오염으로 인해 피부에 붙어있는 다른 노폐물들을 제거해주기 때문이다. 소금은 시중의 각질 제거제를 대신하며 화학 제품이 전혀 첨가되지 않은 100% 천연 각질 제거제가 될 수 있다. 화학 제품 없이도 말이다. 방법: 소금과 올리브 오일 1티스푼을 섞는다. 샤워할 때 소금으로 원하는 부위를 마사지하자. 2. 자연스러운 머리 컬 만들기. 자연스러운 머리 컬은 더욱더 편안해 보이는 분위기를 선사한다. 하지만 자연스러운 머리 컬을 만들기란 쉽지 않고 모양을 내려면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 방법: 소금 1테이블스푼을 물 반 컵에 타서 머리 전체에 뿌린다. 머리카락을 손가락으로 돌려서 컬을 만든다. 3. 비듬 제거. 비듬은 머리에 관련된 가장 흔한 문제로 거슬릴 뿐만 아니라 보기에도 좋지 않다. 굵은 소금은 두피를 재생하고 죽은 피부를 제거할 수 있다. 방법: 충분한 양의 소금으로 머리 전체를 동그랗게 마사지하면 각질이 제거된다. 4. 치아 미백. 소금으로 치아를 하얗게 만들 수 있다.
방법. 소금과 베이킹소다를 2대1로 섞어 치아를 3분 동안 문질러 준다. 5. 여드름 완화. 여드름은 피부 건강에 영향을 끼치는 질환이며 여드름이 난 사람들은 자신감 문제로도 고생한다. 소금의 천연 성분은 모공을 깨끗하게 하고 유분 분비를 조절한다. 방법. 소금물이나 오일에 소금을 타서 여드름, 화이트헤드, 블랙헤드 부위에 바른다. 6. 완벽한 손톱. 소금의 수렴 성분은 손톱을 깨끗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준다. 방법. 소금 1티스푼을 베이킹소다 1티스푼, 레몬 1개 분량의 즙과 섞어준다. 그 후 바로 손톱을 몇 분간 담그자. 꾸준히 반복한다. 7. 소금 목욕. 욕조에 소금을 풀면 염증을 줄이고 몸 전체가 이완되는 효과가 있다. 특히 바다 소금으로 목욕하면 피곤한 근육이 풀리는 등 치료 작용도 한다. 소금에는 황산 마그네슘이 다량 들어있어 손과 발이 굳은 살 제거와 소염 효과를 준다. 방법. 바다 소금 한 컵을 욕조에 풀고 몸을 20분간 담근다. 오래 있으면 역효과가 날 수도 있다. 8. 셀룰라이트 완화. 몸에 덕지덕지 쌓인 셀룰라이트를 없애기란 쉽지 않다. 싸고 활용하기 쉬운 소금으로 셀룰라이트를 완화해보자. 방법. 소금과 코코넛 오일을 섞어 셀룰라이트 부위에 20분간 마사지한 뒤 차가운 물로 씻어내자.